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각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시는 분들을 만나는 하나님과 동역하는 사람들의 서진구 목사입니다. 오늘은 General Conference의 대총회의 청소년 선교 부부장으로 수고하시는 문지완 박사님을 모시고 함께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대총회에서 맡으신 사역이 어떤 것인지 먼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대총회의 청소년 부부장을 어, 맡고 있는 어, 또 대학 선교회 어, 부장을 맡고 있는 문지완입니다.
아, 그럼 우선 아, 대총회 아, 청소년 선교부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예, 대총회의 선교부장 밑에 세 부서가 있는데 한 부서는 어, 주니어 유스, 어린 청년들을 다루는 부서고요. 그다음에 또 한 부서는 시니어 유스, 어, 조금 더 나이가 많은 청년들을 다루는 부서. 그다음에 Public Campus Ministry, 대학 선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분야는 대학 선교회를 어, 맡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세계적으로 어, 대총회 산하에 어, 어느 정도의 청년들이 지금 있고 또 선교 현황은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전체 세계에 우리 재림 교회인의 숫자가 천팔백오십만 명입니다. 그 중에 청년들의 숫자가 어, eight million, 팔백만 명인데요. 그 중에 어, one point five million, 백오십만의 청년들이 어, 대학생들입니다. 어, 그런데 이 숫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하면 우리 재림 대학 학생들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재림 대학이 아닌 일반 대학을 어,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재림 대학 선교회는 이 일반 대학에 다니는 청년들에게 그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그들의 어, 캠퍼스에서 그들의 아이덴티티를 살 수 있도록 저희가 서포트하는 그런 역할을 저희가 맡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 한국에서는 대학생 선교회로 알려진 일반 대학생들을 위한 활동인데요. 어, 어떤 형식으로 어, 지원하시고 또 어떤 서포트를 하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일단 저희가 어, 여러 분야로 어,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우리 대총회에서 세계 모든 어, 재림 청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매뉴얼, 어, 우리 대학 선교를 할 수 있는 그런 매뉴얼을 저희가 준비해서 어, 내년에 저희가 발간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모든 그 우리 기관 내에 Public Campus Ministries, 우리 대학 선교회를 담당하는 어, 부서가 있어서 어, 연합회나 또 합회에서 청년들을 support하는 그런 네트워크를 저희가 지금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 전 세계에 한 백삼십 군데의 연합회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적어도 백이십 군데의 연합회에 어, 에 우리 대학 선교 어, 사업을 위해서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센터들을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런 활동을 통해서 어, 이 대학생들의 선교 활동이 보다 좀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겠군요. 네. 그러면 어, 지금 그 지금 마크를 달고 계신 이 피씨엠이 에, 그 마크가 됩니까?
그렇죠.
네.
예, 제가 여기 배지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핀의 어, 의미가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 배지를 보면 어, 그 밑에 성경의 그 아웃라인이 있고 그 위에 학사, 석사, 박사 모가 있고 그 위에 피씨엠이라고 있는데요. 피씨엠은 Public Campus Ministry, 대학 선교회의 약자고 그 다음에 색깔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빨간색은 어, 그리스도의 자아적인 희생, 어, 선교 봉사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보라색은 그 우리가 하늘 어, 왕족의 하늘 왕의 자녀된 어, 우리라는 것을 remind 시키는, 어, 부각시키는 어, 그러한 우리 로열티의 의미를 함축한 보라색을 담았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은 어, 파란색은 우리가 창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상으로서 저희가 창조되었다는 것을 어, 저희가 강조하는 의미에서 어, 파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대학 선교회의 이 목적은 청년들이 변화하고 또 바뀌어져서 그들의 캠퍼스에서 선교사로서 봉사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 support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전 세계에 포진되어 있는 이 아, 단체들과 또 활동들을 하시기 위해서 전 세계로 많은 여행들을 하시겠습니다.
예,
어, 그 여행들 힘들지 않으십니까?
예, 제가 어, 파푸아 뉴기니에 어, 가서 시간을 쓸 일이 있었는데 가는 와중에 비행기 네 편하고 중간에 layover를 계산해 봤더니 한 번 사십 시간이 걸려서 예, 거, 가서 간 기억이 있는데 어, 그래도 보람이 있는 어, 사명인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아, 사실 아, 이 대총회 한국인으로서는 최초로 어, 이 사역에 참여하시게 됐는데 아, 대단히 자랑스럽고 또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그 사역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유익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또 피원이라고 지금 있는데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어, Public Campus Ministry 대학 선교회는 우리 대총회 청소년부 밑에 산하에 있는 어, 부서인데요. 어, 지난 오 년 동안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이 청소년 목회부의 어, 모토, 어떤 목적이 Power of One, 하나가 되는 힘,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힘, 하나가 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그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원은 Power of One, 하나가 될 때 가진 그 힘에 대해서 저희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저희 성도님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우리 선교 사명을 가지고 전진할 때 큰 성령의 부활이, 우리 교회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아, 이와 같은 사역을 통해서 어, 얻게 될 많은 유익들을 우리는 기대해 보는데요. 정말 하나가 된다면 아, 정말 엄청난 파워를 행사할 수 있고 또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할 수 있는 능력을 행하리라 생각합니다. 부모님이 아마도 그 문영석 목사님이시죠?
예.
네. 어, 대를 이어서 목회자가 되셨는데 어, 어릴 때부터 그렇게 목사가 되고 싶으셨습니까?
예. 어, 저희 그 외조부님도 어, 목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삼 대 목회자로서 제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어, 생활 기록부를 보면 어렸을 때부터 어, 장래 희망 직업이 무엇이냐고 어, 묻는 그 안에 난에 항상 목사라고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어, 돌이켜서 왜 목사가 되기를 원했는지 생각을 해보면 어, 저희 아버지 목사님 되시는 어, 목사님이 출장을 다니실 때 저를 종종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그래서 복음 사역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감화를 받아서 저도 나중에 커서 저희 아버지와 같은 목사님이 되겠다라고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저도 개인적으로 어, 삼 대에 해당합니다.
예.
삼 대 목회자인데 아, 정말 또 목회자의 자녀가 목회자가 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셔서 감사한데요. 어, 우리가 아, 어린 시절에 어떤 모본을 보았느냐에 따라서 아, 그런 아, 길을 따라가지 않는가 싶은데 아, 지금 이 청소년 사역에 임하시고 계신 또 많은 분들을 또 어른들에게 좀 말씀을 특별히 주시고 싶으시다면 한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어린 아이들이 어, 춘년기, 청소년기에 들면 어, 영어 표현으로는 adolescent라고 하는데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 뇌의 이 앞부분이 어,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앞부분이 어, 어떤 중요한 선악간의 어떤 초이스를, 선택을 하는 그런 도덕적인 선택을 하는 신앙의 결정을 하게끔 하는 그 어, 뇌의 부분이 이 앞에 부분인데 청소년들이 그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이 그 앞에 그 뇌 부분이 발전을 하는데 그 부분이 어, 이 좋은 선택을 하도록, 선택을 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청소년 사역을 하는 우리 목사님들이나 우리 멘토 분들이 그것을 인지하시고 사춘기에 들어드는 청년들에게 좋은 감화를 끼쳐주시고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멘토가 되어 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 그 시간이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근처에서 보시는 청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 품으로 안아주셔서 그들이 실수를 하더라도 어, 선하게 인도하셔서 여러분들의 감화를 통해서 청년들이 좋은 어, 지도자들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는 아, 청소년들에게 직접 아, 대총회 청소년 부장으로서 특별한 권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 제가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never give up, 어, 결코 포기하지 어, 말라는 것입니다. 그, 말, 그 말씀은 어, 여러분들이 이 자아의 신앙의 이 아이덴티티, 자아 신앙을 형성하는 과정에 있어서 때때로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도 있고 혼돈되는 것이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자아가 형성되는 것을 아시고 혹시나 어, 실망이 되고 어렵고 혼돈되는 상황이 생기면 그것 때문에 신앙의 어려움을 당하고 용기가 꺾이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그 어떤 확실한 그 무엇을 찾아서 진리를 찾아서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노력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멘토를 허락하시고 그 좋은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챔피언, 신앙의 어, 승리자가 될 것을 어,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예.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에, 오늘 아, 대총회 청소년 부부장 아, 문지완 박사님을 모시고 귀한 말씀 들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역을 통해서 어, 전 세계 곳곳에 있는 청소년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고 또 영혼 구원의 결실들을 거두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에서는 이와 같은 귀한 시간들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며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